저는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는 교사 이송현입니다. 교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한 건 되게 어렸을 때였던 것 같아요. 제가 학창시절에 되게 내성적이고 학교 생활 적응을 잘 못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랬는데 그때 되게 담임 선생님이 데려다가 그 당시에 이렇게 자판기 커피 한 잔 뽑아주시면서 이렇게 막 이야기를 들어주셨었는데, 아직도 그 장면이 되게 저는 많이 남았고 그때 그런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너무도 자연스럽게 늘 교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많이 상상을 해서 그것을 이루지 못하면 되게 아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길을 걸어오게 됐고요. 교육자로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고 싶은 가치는 아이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교사이기 이전에 아이들이 보기에 좋은 사람으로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아, 선생님 뭘 하세요? 라고 물으셨을 때 딱히 제가 뭘 하고 있어요? 라고 자랑할 만한 것들이라고 떠오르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나는 학급을 일 년 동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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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해야지. 물론 그런 것들도 크게는 있지만 이 학급이라는 거, 학교라는 공간은 정말 돌발적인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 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그거를 정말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아, 이건 조금 과한가라고 생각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그 생각이 들기 전에 우선 하자라고 했던 적이 더 많았고, 그랬을 때 조금 아이들한테 그 마음이 전달이 돼서 좀 돌아왔던 것들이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모든 아이들이 수학을 다 완벽하게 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수학이라는 게 막 공포스럽진 않았으면 좋겠어서 뭐 실제로 만들어 보고 좀 눈으로 보고 좀 조작해보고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좀 투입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많이 부족하니까 이제 뭐 여러 교과 선생님들하고 연구회 활동이나 이런 연수들이 있으면 그래도 많이 참여해 보려고 예, 노력하고 있어요. 아이들 처음 만날 때부터 나는 항상 너희를 정성을 다해서 만나고 있어 라는 생각을 아이들이 할 수 있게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전 아이들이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느끼면서 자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기 초에 도장을 싹 파서 아, 사회에 나가서 너의 이름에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우리 되자라는 의미로 생일날 이렇게 이름이 새겨진 도장을 선물로 주고 있고요. 종례 편지를 아이들하고 종례 편지를 써서 같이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로는 좀 어려운 이야기들, 쑥스러운 이야기들 막 이런 것들을 글로 하면 조금 더 쉽게 아이들한테 다가갈 수 있더라고요.
앞으로도 제가 계속 담임을 한다면 팔 호, 구 호, 십 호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해보는 게 이제 저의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제가 항상 학년 말에 아이들한테 한 약속이 있는데, 너희는 어디서든 행복하게 너희 몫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고, 선생님은 너희한테 부끄럽지 않은 교사로 살아가고 있으면 좋겠어. 우리 그렇게 다시 나중에 만나자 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주거든요. 그래서 그게 사실은 아이들한테 어, 그런 사람으로 남고 싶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예, 아이들도 그런 사람으로 저를 기억해 주면 좋겠어요.